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에 콜드러브라는 곡으로 돌아온 가수 로시입니다. 어, 요즘 근황은요, 이번에 시월 십사일 날 저희 신곡 콜드러브가 나왔고요. 그리고 싱글이지만 앨범에 관해서 녹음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오에스티도 준비를 해서 이제 차근차근 이렇게 하나씩 발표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번 신곡 콜드러브는요, 어, 기존의 발라드와 약간 다른 느낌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어떤 면이 다르냐면 이번에는 약간, 어, 이디엠에 들어가는 소스들, 요소들이 드-, 많이 들어간 그런 발라드여서 창법이나 노래 부르는 느낌? 발성이 좀 많이 달랐던 것 같아요. 그리고 좀 더 <laughs> 성숙해진 어른스러운 로시의 발라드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이번에 처음으로 차박 라이브를 하게 됐는데요. 이렇게 너무 예쁜 곳에서 <laughs> 노래를 부르게 되니까 너무너무 영광이고, 솔직히 이런 분위기에서는 좀 더 상쾌하고 <laughs> 청량감 있는 노래도 부르고 싶다는 생각이 드네요. 나중에 또 한번 불러주시면 <laughs> 감사하겠습니다. 네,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저의 신곡 콜드러브를 차박 라이브에서 들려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한번 가사도 생각해 주시고 요즘 좀 쌀쌀한 겨울에 맞는, 어, 좀 서정적이고, 어, 분위기 있는 곡이니까요. 여러분들 많이 많이 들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여러분 플러스앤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십일월 사일 목요일 오후 아홉 시 차박 라이브 기대해주세요. 앞으로의 로시의 활동도 기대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우린 지금 마치 cold love, 너무 오래돼버린 cold love. 너의 뜨거운 손을 놓쳤어. 서로 위.